미안. 야. 너 그 신상 폰 샀냐? 샀어. 나 샀지, 당근. 아, 뭐? 이거? 이거. 우리 완전 깨끗해. 이거 완전 좋아. 하지마. 진짜 커졌다. 대박, 대박. 근데 그거 바로 1, 2, 3, 4. 빠바빠바빠빠빠. 아, 방금까지 보이겠니? 빠빠빠. 빠빠빠. 야, 진짜 이것보다 좋은 폰 없어.
평생 나 이 폰 쓸 거야.
아이폰 아니고 삼성폰이야. 야, 우린 이런 거. 우리는 이런 거 있어.
이거 키보드야.